네, 안녕하십니까. 대림묘목농원 나무아빠 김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림묘목농원 나무박사, 박사박사, 신박사입니다.
저기 드론 사진 찍어하고 있네요. 한번 볼까요? 네. 토요일 삼월 육일이죠? 네, 손님들이 매우 많이 오셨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기 대림농원 간판도 한번 찍어주고요. 네, 저쪽부터 한번 안내해드리고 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카메라. 여기서부터 구상나무입니다. 구상나무. 예, 블루엔젤 큰 거 있고요. 문그로우도 큰 거 있고, 스카이로켓 향나무, 전목홍단풍, 에머랄드 그린, 화살나무, 남천 뭐 없는 게 없습니다. 블루애로우 이 미터짜리 화분묘 있고요. 골든브라반트 여기 있어요. 골든브라반트 한번 보고요. 반송 있죠. 반송. 이쪽은 황금측백, 가이스카 향나무, 옥향, 불도화. 이쪽으로는 라일락이 있네요. 라일락이 있고, 여기 지난번 보여드렸던 플라밍고셀릭스가 막 있습니다. 이쪽에 많이 있죠. 플라밍고셀릭스 한번 보여주시고, 저쪽에 화이트라이트가 좀 있어요. 그리고 문그로우 포트묘, 둥근서양측백 이렇게 있습니다. 써니스마라그, 써니스마라그 색깔 적게 나왔죠. 한 메다 한 칠십, 팔십 됩니다. 요거는 문그로우, 블루엔젤 이렇게 있습니다. 일로 오세요. 미드윈터파이어 말채나무가 있고요. 주목이 있어요. 주목 포트묘 이렇게 이쁘게 잘 키워져 있죠. 제젤로 캐나다 솔송 계열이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볼보드가 이렇게 있고요. 볼보드. 블루 매트가 이렇게 있죠. 테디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테디가 테디 보세요. 피더블유 거를 한번 쫙 스케치 한번 해보죠. 스케치 피더블유, 피더블유 화분들 종류별로 수국서부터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저쪽 끝에가 뭐냐면 옐로우봉이에요. 옐로우봉. 오늘 입고 된 거예요. 옐로우봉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묘목들이 이렇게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
From now on, if you can't say anything real nice, it's better not to talk at all.
이쪽에 보면 장미 한번 있죠. 장미. 장미 종류별로 이렇게 있고요. 장미 종류별로 분판 매장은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분다리들 종류별로 이렇게 손님들이 쇼핑할 수 있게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걸로 이쪽에 우리가 데크를 새로 만들었는데 일로 한번 데크 쪽으로 따고 돌아갑니다. 아유, 얼음도 여기 좋네요. 다래하고 얼음 이렇게 있습니다.
종류별로 쇼핑할 수 있게 다 지금 진열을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이거 뭐죠?
네, 히말라야 시다입니다.
아, 히말라야 시다는 뭐예요? 삼 대 조경수 중에 하나죠. 여기 골든레이디, 골든레이디도 있죠. 이거 신품종 안개나무인데 요것도 저희가 라이센스를 갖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여기 또 신기한 게 있네요.
빙카가 있.
빈카. 빈카인데 종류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겨울에 월동 되는 거죠. 요거는 뭐예요?
여기 스노우 자이언트 이제 떡갈리 수국이.
떡갈리 쓰고, 요거는
여기 타란텔라 능소화.
능소화. 이거는요
이건 썸머세스 파이어 능소화.
능소화죠. 요거는 지금 가장 요즘 인기 좋은 뭐죠?
블루 아이스입니다.
블루아이스입니다. 가장 인기 좋은 블루아이스. 여기 보면 키보브라반트 에메랄드 그린.
킹 오브 브라운.
그리고 여기 보면 다래들이 있네요. 다래들이 종류가 일세 다래, 캔스 다래, 빨간 다래, 그리고 제니키 이렇게 있고요.
캔스.
여기 목수국 종류별로 열네 가지 한번 따겠습니다. 열네 가지가. 여기는 뭐가 있죠?
여기 매자나무 종류
매자나무 종류가 몇 가지가 있나 한번 불러주세요.
열일곱 가지가 있어요.
열일곱 가지. 여기가 또 신기한 게 하나가 있네요. 뭐죠?
팬케이크. 아, 네, 팬케이크.
팬케이크. 딱 깔리는 뭐죠?
눈양.
눈양 계열들.
제니카, 제니카,
어, 어.
골든글러브,
골든글러브,
리틀 자이언트.
리틀 자이언트.
여긴 둥근 서양측백 계열들을 이제 특선 모아놨고요.
네, 네.
리틀 잼, 네, 가문비입니다.
리틀 잼, 가문비.
그리고 필리페라 아우리아, 이 화백 계열인데 이제 필리페라 나나랑 같이 나온, 여기가 필리페라 나나죠.
어, 어. 여기 보면 화이트 라이트가 있죠. 화이트 라이트. 일반 목수국보다 꽃이 두 배로 많이 피는 화이트 라이트가 있습니다. 그죠? 있고, 화분 한번 볼까요? 화분. 화분이 이렇게 화분 판매장이 따로 있어요. 저희는 별도로 화분 판매장, 화분 판매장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한번 돌아보죠. 화분 판매장. 네, 침엽수들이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아직 지금 칠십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수준입니다. 아직 세팅이 다 안 됐는데 오늘도 차가 세 대가 왔습니다. 오늘도 세 대가 왔는데 하루에 세 대, 다섯 대, 일곱 대씩 해서 계속 국내에서 재배되는 묘목들로 지금 이제 채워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남천도 다 포트묘, 으름, 다래, 그라스 뭐 이런 거 다 이렇게 포트묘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니키, 이거 퓨빌라라는 팜파스 그라스 외성종입니다. 요게는 사초 계열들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지금 이거 거식입니다. 이거 뭐예요? 블루아이스. 요게 묘목들 조금 가식되어 있어요. 등나무하고. 여기는 지금 이 번 저온자인데 저온자 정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묘목들이 싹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일일이 땅에다 다 묻었는데 요즘에는 영상 이 도로 묘목들을 이렇게 저온으로 보관을 해서 싹을 안 나오게 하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나무들이 이렇게 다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는 전국 최대 규모의 최고의 자라고 있는 종묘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건데 지금 아직 계속 세팅이 되고 있어요. 세팅이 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보통 보시면 이렇게 일반 분들이 구매하기 쉽게끔 다 관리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고창농장에서 다 작업해서 들어온 거죠. 요런 거 한번 볼까요? 아틀란티스 겨울에 월동되는 거. 예, 새순 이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 만든 거 요거 한번 볼까요? <laughs> 쿠라피아 이십오라고 해서 잔디처럼 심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바닥에 깔기만 하면 됩니다. 빼갖고 그러면 걸어 다닐 수 있게 돼 있는 이런 쿠라피아 이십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영상 드론으로 살짝 찍어봤는데 어땠? 멋있었어요?
네, 멋있습니다.
에, 아직 다 못 보여드려서, 동해농장도 다 못 보여드려서 안타깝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바빠서 <laughs> 이렇게 얼굴에 시험을 못 깎았어요. 털을 못 깎았는데 이제 내일쯤은 한번 깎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요즘 일주일째 아 잠도 못 자고 새벽 네 시에 깹니다. 왜? 하도 걱정이 돼서. 왜 걱정이 되냐면 어떻게 일을 할까. 근데 저는 신조가 있어요. 항상 남들 잘 때 일하고 놀 때 일하고 일할 때 일하고 꿈에서 일한다는 이런 마인드로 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대림묘목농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림묘목농원 나무아빠 김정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Please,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On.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